자동차 뭐 충돌 연구소에서 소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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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있는 그런 남자입니다. 그러다가 어떤 여자를 만나게 되는데요. 그게 바람인지 사랑인지 그건 연습을 더 해봐야 알겠습니다. 사랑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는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많이들 함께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강서경은 삼십 대 후반이고요. 미술관 큐레이터예요. 워커홀릭에 걸린 굉장히 일을 자기 인생의 중심으로 여기는, 그리고 완벽주의자죠. 무료한 일상 속에서 새로운 사랑을 찾아서 만나게 되고 아름답지만 또 아픈 그런 사랑을 하게 되는 배역입니다. 어, 혼자 오지 마시고요. 손에 손잡고 많은 관객분들 만나 뵙길 원합니다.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어릴 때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소희라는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의 오빠의 심장을 이식을 받아서 겨우겨우 살고 있는 인생의 외줄타기와 같은 그런 인물입니다. 우리가 하고 있는 얘기의 사랑은 해서는 안 되는 사랑. 그 사랑은 과연 뭔가? 여러분들이 와서 직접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렸을 때 사고로 정신 연령이 낮아요. 부모님도 안 계시고 남동생과 함께 어, 살아가면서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순수하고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하고 싶어하는 어, 그런 여자의 역할입니다. 어, 많이 보러 와주셔서 격려와 어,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미연과 재현과 열두 살 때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부모를 다 잃고 가족같이 같이 지내온 네, 재현의 여자친구 안소희 역할을 맡았습니다. 아직 사랑을 못 해보신 분들, 그리고 사랑에 상처가 있으신 분들, 그리고 상처를 주셨던 모든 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한마디로 모두 봐야 된다는 말이죠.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연극 멜로드라마는
예술의 전당 자유소극장에서
오픈이니까요.
많이 보러 와주셔서.
관심과 사랑, 애정 부탁드릴게요.